SM타운 뮤지엄, 에스엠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중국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 자매지인 환구 십오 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전시 엔터테인먼트 체험 공간인 SM타운 뮤지엄을 집중 조명했다. 십사일 에스엠에 따르면 환구시보는 지난 십이일 자신문에서 한국 서울 스타 박물관이 한류로 뒤덮이다 란 제목으로 서울 강남구 삼성동 에스엠타운 코엑스 아티움 삼 층에 마련된 SM타운 뮤지엄 체험기를 보도했다. 환구시보는 에스엠에 대해 실력이 출중하고 인기가 높은 다수 아티스트를 키워낸 회사라고 소개하며 한국 최대 엔터테인먼트사 에스엠이 건설한 스타 박물관은 세계 각지의 한류 팬들에게 신선한 엔터테인먼트를 선사한다고 평가했다. 또 SM타운 뮤지엄의 다양한 전시 공간을 설명하며 전시와 체험이 결합한 복합 공간으로 많은 사람은 아티스트들의 발전 역사와 발자취를 느낄 수 있으며 수많은 비공개 자료와 영상을 보고 스타들이 사용하는 녹음실을 체험하며 스타들을 더욱 가까이서 느낄 수 있다고 전했다. 아울러 현장을 찾은 케이팝 팬들의 열렬한 반응에 주목하며 한국 대중음악은 높은 영향력을 지니고 있다고 덧붙였다. SM타운 뮤지엄은 국내 엔터테인먼트 기업이 소속 아티스트의 히스토리를 집대성해 상시로 전시 체험하도록 만든 최초의 공간으로 케이팝 팬들에게 명소로 떠오르고 있다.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십사일 십삼 시 사십사 분 송고.